십삼 일 새벽 유비소프트는 글로벌 신작 게임 공개 행사인 유비포워드를 전세계 생중계했습니다. 본 행사에서는 와치독 리전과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의 상세한 게임 플레이 공개가 이루어지고 파크라이 식스가 발표되었습니다. 먼저 와치독 리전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영국 런던을 무대로 배경을 잡았고 런던에서 벌어지는 범죄 상황입니다. 와치독스 시리즈답게 색채와 영상미가 가득한 트레일러를 선보였습니다. 영상에서는 드론과 군인들 추격전이 보여집니다.
Then they came for the pro. Then they came for the journalists. And I realized that eventually they'd come for me, and there would be no one left to speak for me.
도망을 도와준 택시기사는 바로 수배되고 가면을 받고 일원이 됩니다. 런던은 나이젤 캐스가 이끄는 알비온이라는 무장 사기업의 협조 아래 전면 봉쇄되었고 이와 대립하는 메리 켈리는 런던에서 가장 거대한 범죄 조직을 이끕니다. 이 상황에서 플레이어와 데드섹은 이들에게 저항합니다. 실제 게임에서도 플레이어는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데드섹 인원을 모집합니다. 모으는 동료들의 개성과 배경, 특성이 유니크하다고 합니다. 건설 노동자인 동료는 렌치 싸우는 데 능하며 네일건을 쏩니다. 드론 전문가는 드론을 통해 은밀히 침입하고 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알비온의 직원을 모집하여 몰래 잠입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길거리 싸움꾼을 고용할 수 있으며 히트맨을 모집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와치독 리전은 시월 이십구일 플레이스테이션 사, 엑스박스 원, 스테디아, 피씨로 출시됩니다.
다음으로 발할라입니다. 개발자들은 바이킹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배를 몰고 자연을 체험하는 등의 과정을 거치며 게임 속에 원하는 느낌을 담아냈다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시리즈 최초로 게임 속에서 남성과 여성 양쪽의 주인공을 선택할 수 있고 바이킹들과 함께 노르만족의 영국 침공을 하게 됩니다. 공개된 인게임 플레이어에서는 보트를 끌고 가서 습격을 지휘하고 마을을 불태우며 적군을 쓰러뜨리고 불탄 마을 위에 정착지를 건설합니다. 주인공은 활, 도끼, 근접무기, 작살 등 다양한 무기를 사용합니다. 적의 무기를 빼앗아 피니시 동작도 합니다. 무기 종류는 십수가지이며 양손 방패 같은 방식의 전투도 있다고 합니다. 은신, 잠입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후드를 쓰고 잠입하여 정보를 캐고 암살합니다. 공성도 있습니다. 적의 요새를 공성추, 사다리 등 도구를 이용해 공략하고 약탈합니다.
But as you push deeper into England, the enemy will push back. In a series of climactic moments, Assassin's Creed Valhalla will feature massive assaults in which you will lead Eivor's army into battle.
마치 위쳐 센스를 보는 듯한 조사 장면에서 위쳐쓰리와 유사한 점도 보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는 십일월 십칠일 플레이스테이션 사, 엑스박스 원, 스테디아, 피씨로 출시합니다.
Assassin's Creed Valhalla, available November seventeenth.
파크라이 육. 유비소프트답게 실사영화 같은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They will hate you, Diego. Everything you say, do, believe, will be wrong.
독재자인 안톤 카스티요가 무자비한 폭정을 지속하고 있는 열대 천국인 야라라는 가상의 국가에서 독재자 안톤 카스티요와 그를 따르는 아들 디에고의 손에서 국가를 해방시키기 위해 현지인인 다니 로하스가 되어 분투한다는 배경 설정입니다.
A monster. And give you this. So you tell me, are you evil? Are you a monster? Because our country is like this grenade, except it has two basic parts. Our people.
파크라이 식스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 출시됩니다. 데스 스트랜딩은 플레이스테이션 사 발매 전부터 큰 인기를 모았던 게임입니다. 메탈기어 시리즈 제작자인 코지마 하데오가 코나미를 퇴사하고 신생 프로덕션을 만들어 처음 개발한 게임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 플레이스테이션 포로만 출시되었지만 많은 인기를 끌었었던 데스스트랜딩이 현재 피씨 버전 출시를 공개했는데요.
데스스트랜딩은 초현실적인 이유로 인해 인류가 멸망하게 된 사건을 말하고, 사건 이후 생존자들은 자신들의 쉘터에 숨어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멀리하고 생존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한 쿠팡맨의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 주인공은 사람들이 밖으로 나오지 않는 위험한 세계에서 배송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성이지만 이천십구 최다 고티 수상작이며 이미 플레이스테이션 사 유저를 통해 검증된 게임인 만큼 기다려온 분들께는 큰 소식인 것 같습니다. 모바일 게임 가디언테일즈 칠월 십육일 출시. 카카오게임즈 가디언 테일즈가 칠월 십육일 출격합니다. 구글 플레이 및 애플 앱스토어 통해 국내 출시 예정입니다. 출시를 앞둔 신작 가디언 테일즈는 가디언들의 판타지 모험기를 담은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구십 년대 게임을 연상시키는 레트로 스타일 도트 그래픽과 길드보스 레이드 및 실시간 일 대일 대전, 다채로운 생활형 콘텐츠와 특유의 유머 코드가 특징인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올 상반기 동남아, 캐나다 등의 지역에서 진행한 소프트 론칭 후 구글 플레이 평점 평균 사 점 칠, 애플 앱스토어 평점 평균 사 점 구 이상을 유지하며 호평을 받아왔습니다. 글로벌 버전과 국내 버전의 차이점은 언어 차이 말고는 없다고 합니다. 유월 이십삼일부터 진행 중인 사전 예약은 출시 전까지 가능하며 현재 백만 명이 넘는 이용자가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에이의 종합 격투기 게임 유에프씨 시리즈 최신작 유에프씨 포가 공식 발표됐습니다.
Did I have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격투 스타일, 업적, 개성에 따라 자신만의 선수를 만들 수 있으며 모든 모드에 걸쳐 이용 가능한 통합된 진행도 시스템을 통해 캐릭터를 강화 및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It's mixed martial arts. We are the artists.
커리어 모드에서는 무명의 아마추어에서 슈퍼스타로 상승을 추구하게 되는데, 신규 환경으로 백야드와 쿠미테가 추가되어 격투기의 기원을 경험하게 해주고, 기습대전과 온라인 월드 챔피언십에서는 전세계 선수를 상대로 챔피언을 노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This is, this is <laughs> this isn't for everyone. Some people they run away. There's some people fight.
눈에 띄는 특징으로는 유에프씨 작중 최초로 한글화가 되어 있습니다. 발매일은 팔월 십사일로 예정되어 있고 플랫폼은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엑스박스 원입니다. 텐센트, 리우 인수 독점 교섭교약 체결. 텐센트가 리우 테크놀로지 인수 작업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십 일 리우에서 텐센트 측과 매각을 위한 독점 교섭에 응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표한 것인데요. 이를 통해 텐센트는 앞으로 삼 개월 동안 리우 테크놀로지스의 인수를 교섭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가 되고, 리우 측은 텐센트 이외의 제삼자와 자산 매각 협상이 불가능합니다. 공고에 따르면 텐센트는 최대 주주의 지분 육십구 점 이 퍼센트를 매입하는 것은 물론 나머지 지분도 모두 사들여 백 퍼센트 자회사할 계획이라고 하며, 현재 리우의 시가총액은 팔십구억 홍콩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삼천팔백십삼억 원에 달합니다. 리우의 핵심 자산은 워프레임의 개발사 디지털 익스트림이라 할 수 있지만 트랜스포머 아이피 기반 신작 등을 제작 중인 서틴 어퍼니티에도 이천십칠 년 일천만 달러를 투자해놓은 상태입니다.